안녕하십니까. 케이프투자증권 라디오 시황입니다. 2022년 8월 5일자 Daily Investing Report 읽어드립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 완화로 인터넷, 게임, 제약 바이오 등 성장주 성격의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랠리는 7월 FOMC에서 75bp 인상 이후 하반기 미 연준의 금리 인상폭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른 점을 감안하면 특정 주도 업종의 추세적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낙폭이 컸던 업종 위주로 순환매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성장주가 최근 강세를 보이는 것은 상반기에 성장주 성격의 업종의 주가가 크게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2017년 케이스처럼 금리 인상기에 성장주의 추세적 상승을 위해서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2%까지 하락하고 금리 변동성이 추가로 하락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투자증권 홈페이지 및 SNS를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2022년 8월 5일자 오늘의 리포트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